후지필름 카메라가 인기 있는 이유 4가지. 최근 카메라 시장에서 뜨거운 인기를 얻고 있는 브랜드 바로 후지필름입니다. 특히 후지필름의 X-E5, X100VI 같은 모델은 생산량을 뛰어넘는 엄청난 수요로 오픈런 현상까지 만들고 있죠. 대체 왜 후지필름 카메라가 이렇게 인기가 많은 걸까요? 4가지 이유가 있습니다. 첫 번째, 매력적인 레트로 디자인입니다. 후지필름은 예전부터 클래식한 레인지파인더와 SLR 카메라 디자인을 고집해왔는데요. 특히 휴대하기 좋으면서도 멋스러운 디자인은 많은 사람들의 감성을 자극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, 필름 시뮬레이션 기능입니다. 후지필름은 과거 필름 제조 기술력을 활용해 아날로그 필름의 색감과 톤을 디지털로 구현했습니다. 20가지가 넘는 다양한 필름 시뮬레이션 덕분에 복잡한 후보정 없이도 필름 사진처럼 감성적인 결과물을 바로 얻을 수 있다는 점이 큰 매력입니다. 세 번째, 후지필름만의 독자적인 기술력과 생태계입니다. 후지필름은 독특한 컬러 필터 패턴의 X-Trans 센서라는 을 사용하는데요. 이 센서 덕분에 모아레 현상과 노이즈를 줄여 더 선명하고 뛰어난 화질을 구현합니다. 네 번째, 후지필름은 full frame 카메라가 없어 모든 바디가 crop 센서를 사용합니다. 이는 초보자가 entry 모델로 시작해도 렌즈를 그대로 활용하면서 상위 기종으로 업그레이드할 수 있게 해줍니다. 게다가 유저들의 피드백을 빠르게 반영하고 보급기에도 고사양 기능을 탑재하는 등 유저 친화적인 정책을 펼치고 있다는 점도 후지필름의 인기를 더하는 중요한 이유입니다.